안녕하세요, 추잡맨. <laughs> 네, 오늘은 제가 치과를 가는 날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같이 가시죠. 네, 사실 제가 교정을 시작한 지는 2년이 벌써 다 돼가요. 근데 그 필리핀에서 시작해가지고 그 마무리를 못하고 독일에 오는 상황이 돼가지고 이제 여기서 continue를 하고 있는 거죠. 독일에 온 지는 1년이 지났지만 이거를 continue한 지는 반년이 돼가거든요. 이게 언제 끝날지는 사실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 물어볼 건데, 사실 일본에서 이 진단이라고 하나? 견적, 상담을 받았었어요. 근데 그때는 그 800만 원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비싸잖아요. 그리고 800만 원은 유지비예요. 그리고 또 갈 때마다 이렇게 돈을 내야 돼요. 그러면 1000만 원이 넘어요. <gasps> 부담. 그죠? 그래서 저희가 <laughs> 필리핀에 가서 필리핀에서 저렴하게 할 수 있다는 얘기 듣고 엄청 저렴하게 시작을 했어요. 근데 독일에 와야 되는 상황이 돼가지고 처음에 걱정을 했어요. 왜냐면 독일 선진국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그 치과 보험이 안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다행히도 독일 18세 미만은 교정 공짜입니다. 치과. 아, 무료. <laughs> 공짜는 좀 그거잖아요. 고급 언어를 써야 돼요. 무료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무료니까 제일 좋은 치과를 찾아가지고 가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이렇게 안에 들어가면 완전 호텔 같아요. 이거를 너무 찍고 싶어가지고 한 3달 전부터 매번 이렇게 기회를 노리고 있었는데 한 달에 한 번 가거든요. 근데 이게 갈 때마다 자꾸 까먹고 뭔 일 있고 해서 못 찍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드디어 <gasps> 여러분께 보여드리러 하게 해줍니다. 바로 포츠다머 플라츠. 여기 이거 건물 많이 보신 적 있을 텐데. 이렇게 이쪽도 봐셔야죠. 저기는 제 치과입니다. 바로 이 건물이죠. 엄마 앉아있어. 가야 돼, 엄마.
You can just say hi and <laughs> bye.
Have a nice day.
Nice day, you too.
Mit Sahne, ohne Sahne? Matcha Cream Cappuccino ohne Sahne Venti. Das war's, ja? Und für dich?
Nein, wir sind zusammen.
Ah, ah, ah. Okay.
그거 이렇게 앞에. 그러면 다 소독해놨는데 너무 맛있어요. 저는 이 휘프크림 안 넣는 게 맛있어요. 네, 여기까지 매일 같은 길을 한번 추잡맨 식구들과 와서 되게 더 새롭게 느껴지고 더 이렇게 자기의 삶에 감사하게 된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잠겨 있다가 독일이 많이 풀린 상태예요. 그런데 이제 그 치과가나 이런 데가 더 엄격해진 것 같아요. 그 들어가는 데가. 왜냐면 저희가 치과를 이렇게 매번 가면서 엄마는 꼭 같이 들어가는데 오늘 처음으로 저 혼자 들어갔거든요. 이렇게 치료받는 사람만 들어갈 수 있다 해가지고 이런 것들을 좀 무서웠지만 그래도 혼자 잘했고, 그리고 또 쇼핑몰 같은 데도 가게마다 인원수 체크해서 하는 거를 오늘 봤어요. 그래서 밖에 나가면 안 된다는 것을 <laughs> 느꼈고 더 집에 꽉 있어야겠어요. <laughs> 오늘 외출 이후로 이제 방학이 시작이 되잖아요, 좀 있으면. 그러니까 이제 더 집에 꽉 있으려고 밥도 많이 먹고. <laughs> 아, 네. 그럼 저희가 버스를 타고 집에 가야 돼가지고, 그러면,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안녕!